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3장의 말씀을 지난주에 함께 보았습니다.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던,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지체장애인, 그를 향해서 베드로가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그를 만나고, 네가 원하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렇게 명령하면서 그의 손을 붙잡았어요. 그때 갑자기 그에게 힘이 생기면서 그가 뛰어서서 걸으며 하나님을 찬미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다. 그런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지난주에 우리가 나눴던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기 베드로가 외쳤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이걸 가리켜서 명령의 기도라고 그래요. 기도는 보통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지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그 병자에게 명령하는 거예요. 일어나 걸어라. 그때 그것이 또 하나의 기도가 된다는 거죠. 명령조지만 때로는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더럽고 추악한 귀신아 이 사람에게서 나와라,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그걸 명령의 기도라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병마야 물러가라, 그렇게 외칠 때에도 명령의 기도인 거죠. 이 기도의 놀라운 응답으로 이 사람이 벌떡 일어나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로 변화되었습니다. 자, 이것을 본 사람들이 얼마나 놀랐는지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 이 사람이 벌떡 일어나서 걷게 됩니까? 그래서 이 놀란 사람들이 전부 솔로몬의 행각에 모였어요. 베드로가 그들에게 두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사도행전 3장 12절입니다. 같이 보실까요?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두 가지 질문이 있어요. 하나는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그런 질문이고, 또 하나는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그런 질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을 보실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이 질문을 받은 사람들이 뭐라고 반문하게 될 것 같습니까? 아니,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하는 명령 한마디를 듣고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막 걷게 됐는데 어찌 놀라지 않을 수 있는가? 반문하지 않겠어요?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 어떻게 놀라지 않을 수 있습니까? 오히려 이렇게 물을 수 있습니다. 아마도 지금도 그런 일이 여기서 일어난다면 모두가 다 깜짝 놀랄 거예요. 이야, 대단한 일이 우리 교회에서 일어났다. 어째 이런 일이 다 있을 수 있단 말인가? 놀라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베드로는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이렇게 묻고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이게 놀랄 일이 아니다 이겁니다. 왜 놀랄 일이 아니라고 그러는지. 두 번째 질문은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우리를 주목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체 장애인을 한마디의 말로 벌떡 일어나게 세운 이 놀라운 기적의 주인공을 보면서 이 기적을 행한 베드로를 주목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저 사람 도대체 누구야? 저 능력이 어디서 온 거야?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 있단 말이야? 베드로 대단한데? 이렇게 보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죠. 그런데 베드로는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이렇게 질문합니다. 왜 놀랍게 여기느냐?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자, 이런 질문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을 하나요? 베드로의 초점은 예수 그리스도께 맞춰지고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베드로가 직접적인 대답보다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면 너희들이 이 대답을 알게 될 것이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13절부터 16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자, 베드로가 지금 증언하는 예수님은 누구란 말입니까? 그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존경에 마지 않는 그들의 위대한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영화롭게 한 분이다. 여러분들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대단하게 생각지 않습니까? 그 조상의 하나님이 이 예수님을 영화롭게 했습니다. 이 예수님이 누군 줄 여러분은 잘 알지 못하지만은, 그래서 그를 고발했죠. 빌라도가 보니까 그에게 죄를 발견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를 놓아주려고 했는데 너희들이 거부하지 않았냐? 우리는 예수를 살리는 것보다 저 극악무도한 살인자라고 할지라도 빌라도를 살려주시오. 아니, 바라바, 제가 헷갈렸어요. 바라바를 살려주시오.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시오. 이렇게 하지 않았느냐? 그래서 아무런 죄도 없으신 그 거룩하고 의로운 예수를 너희들이 죽는데 내어주었다. 너희들이 그 예수를 죽였어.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려주셨다. 우리가 바로 이 일의 증인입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분과 함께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분과 함께 음식을 함께 먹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우리가 직접 보았다고요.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라고요. 여러분, 그 예수가 누군지는 아십니까? 그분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은 모르고 죽였지만 그분이야말로 우리의 주님이시고 우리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이름이 지금 여기 여러분이 보고 있는 나면서 못 걷게 된 이 사람을 오늘 걷게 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난 이 믿음이 이 놀라운 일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 아십니까? 여러분, 지금 여기 지체장애인이 벌떡 일어났다고 놀라죠? 이거 주님이 누군 줄 알면 이 정도 가지고 놀랄 일이 아닙니다. 그분은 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고, 앞으로 여러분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더 엄청난 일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 왜 이 일을 가지고 놀랍게 여깁니까? 이건 주님 앞에 주님이 누군지 바로 알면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런 뜻이 담겨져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왜 우리를 주목하십니까? 마치 이 치유의 역사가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루어진 것처럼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이건 우리가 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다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했을 뿐입니다. 이 일을 가능하도록 역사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주목하지 말고 그 예수님을 주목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베드로와 요한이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였습니다. 왜 우리를 주목합니까? 마치 우리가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쳐다보고 계십니까? 우리가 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예수님이 하신 겁니다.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이게 베드로의 설교였던 거죠. 때때로 사람들은요, 달을 가리키면서 야, 저 달을 봐라 그러면은 달을 쳐다보질 않고 손가락 끝만 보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지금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는데 사람들은 예수님을 안 바라보고 그 일을 행한 베드로와 요한만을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저 사람 도대체 어떤 사람이야? 너무나 놀랍지 않아? 그리고 그런 능력을 행하는 사람만을 쫓아다녀요. 병든 자를 고치는 치유의 은사가 있는 분이 있다 그러면 그 사람한테 쫓아가서 막 기도 받으려고 그래요. 얼마나 낫고자 하는 간절함이 있으면 막 쫓아다니면서 그렇게 하겠어요. 그러나 엄격하게 말해서 그 사람은 도구일 뿐이에요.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쫓아다닐 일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만나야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지. 예수님을 믿는 믿음 없이 은사를 가진 어떤 사람만 쫓아다녀서는 큰 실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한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알지 못하고 죽인 예수님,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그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의 능력으로 이 사람이 낫게 된 겁니다. 우리는 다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했을 뿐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내가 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누군 줄 아십니까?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주님이시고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이보다 훨씬 더 놀라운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잘못한 줄로 깨달았다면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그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오직 예수님입니다. 이것이 베드로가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였던 거죠. 성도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주목해야 되는 것은 능력의 종이 아니에요. 베드로와 요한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만이 진정한 우리의 주님이시고 능력은 그분께로부터 우리에게 오는 거예요. 그러므로 날마다 순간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주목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바라봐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난 주간에 있었던 우리 용인 서지방 집회에 오셨던 강사님, 선한 목자교회 유기성 목사님이 오셔서 말씀을 전했는데, 그분이 전한 말씀의 내용의 핵심도 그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24시간 예수님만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세상 바라보지 말고, 문제 바라보지 말고, 상황을 바라보지 말고, 그 모든 것을 해결하실 수 있는 오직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아침에 일어날 때부터 예수님 생각하고, 저녁에 잠들 때까지 예수님 생각하고, 그리고 하루를 그렇게 살았는지, 얼마만큼 예수님 생각하면서 살았는지 한번 예수님과 동행한 일기를 매일 써보라는 것입니다. 뭐 그런다고 뭐 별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별것 아닌 줄 알았는데 그렇게 일기를 쓰고 그 일기를 쓴 것을 함께 나누고 그러면서 사람들의 삶 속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더라는 거죠. 그럼 무슨 말입니까? 평소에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실상은 예수님 생각 별로 안 하고 산다는 거죠. 교회 와서는 예수님 생각하고, 예배 드릴 땐 예수님 생각하고, 기도할 때 예수님 생각하고, 말씀 들을 때 예수님 생각하는데 집에 돌아갈 때는 예수님 다 버려두고 자기 혼자 퇴근하는 거예요. 직장에 나가서 세상 사람들 만나면서 예수님 생각 안 해요. 자기 멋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좋은 대로 그렇게 생각하고 판단하고 말하고 행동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내 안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거잖아요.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는 거죠. 내 마음의 왕좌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분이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그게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나와 늘 함께 계시고, 아니 내 안에 거하시는, 내주하시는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를 가지는 것, 그게 신앙생활이잖아요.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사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것, 그게 신앙생활이죠. 예수님은 말씀으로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때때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죠. 또 성령으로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의 소원이 되게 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능력을 불어넣어 주시고, 그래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연조가 깊어질수록 예수님과의 교제가 더 친밀해지는 거죠. 예수님이 원하는 소원이 무엇인지를 더 알게 되고, 그분이 싫어하는 게 뭔지 알게 되고, 그리고 주님과 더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날마다 순간마다 일마다 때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런 훈련하는 것, 그게 영적인 생활인 거예요. 그런데 자칫 교회 생활은 하지만 형식적인 종교 생활만 할 뿐 와서 예배는 드립니다. 때때로 기도도 합니다. 성경 말씀도 읽습니다. 그러나 실제적인 의미에서 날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지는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신앙생활이 실제적으로는 우리의 삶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 종교 생활을 오래 계속하다 보면은 교회 생활이라고 하는 거는 다 그렇고 그런 거지 뭐, 교회 생활한다고 뭐 달라지나, 뭐. 지 성질대로 믿는 거지 뭐, 예수님도 뭐 내 성질 바꿀 수 있냐, 이걸 아주 진리로 믿고 성질은 안 바뀌는 거야. 마음의 교양 삼아서 그렇게 종교 생활을 즐기고 있는 그런 성도들이 많이 있지 않느냐. 정말 예수님은 우리의 성격을 바꾸지 못합니까? 예수님은 질병에 걸린 자는 고칠 수 있지만 성질은 못 바꾸십니까? 매일 거짓말하는 사람 매일 거짓말하게 내버려 두십니까? 잘못 믿기 때문이다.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에. 그 목사님이 이런 예를 들더라고요. 목사님이 교인의 가정에 심방을 온다 그러면 교인들이 좋아합니다. 목사님이 우리 집에 오셔서 우리 가정에 필요한 말씀을 주시고 또 우리 가정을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해 주시고 얼마나 고마워요. 그래서 막 오시라 그래요. 식사도 대접하면서. 그런데 그 목사님이 우리 집에 와서 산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는가? 매일 우리하고 같이 생활해. 식사도 같이 하고 잠도 옆방에서 주무시고 매일 같이 있으면 너무 불편하죠. 아, 목사님 왜 이러십니까? 이건 아니죠. 잠깐 왔다가 예배드리고 가셔야지. 아니, 목사님이 늘 계시면 우리 부부싸움도 못하고 우리 하고 싶은 대로 못 사니까 불편하다. 그런데 여러분, 목사님만 우리 집에 와서 살아도 불편한데 예수님이 날마다 우리 집에 와서 계신다 생각, 얼마나 불편하겠냐. 우리 집에 와 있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셔요. 내 삶의 모든 생각과 행동과 말과 모든 것을 다 간섭하시고 일일이 그렇게 하신다면 곤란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교회 안에만 계세요. 예배 끝나고 난 다음에 문 꼭 걸어 잠그고 예수님 못 나오게 하고 나 혼자 퇴근하는 거예요. 나 혼자 집에 가서 내 마음대로 살고 직장에 가서 내 마음대로 살고, 그리고 교회 와서는 예수님 한 주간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잘 지내셨습니까? 오랜만입니다.
그리고는 예배 드린다고 하고 일주일 내내 예수님과는 상관없이 살아가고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있지 않습니까? 진정한 의미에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고 헌금하고 시간 내서 봉사하는 거, 그게 아니에요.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을 주님과 동행하는 거죠. 매사에 우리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묻고 주님의 뜻이라고 믿어지는 대로 순종하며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의 가치관이 되고 인생관이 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 자연스럽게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데 거짓말 못하게 되죠. 언제 어디서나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아가게 돼요. 혹시 잘못했으면 금방 잘못했다고 회개하고 또 돌이키게 되는 거죠. 양심의 가책이 되는 일들 중단하게 되고 남을 섬기고 돌보게 되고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게끔 그렇게 변화가 된다. 인격의 변화가 일어난다. 성질도 바뀌게 된다. 그래야 예수님이 능력이 있는 거지. 실제적인 의미에서 예수님을 믿고 사는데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는다. 그러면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삶은 그런 게 아니에요. 예수님 안에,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니까 우리의 삶에 기쁨이 넘치게 되고 보람이 있게 되고 삶의 열매가 나타나게 되니까 가정이 행복해지고 직장의 변화가 일어나고, 그게 신앙생활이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지금 예수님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마음의 중심에 예수님을 모시고 그분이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여러분이 마음의 중심에 있어서 예수님한테 이것 좀 해주세요, 저것 좀 해주세요 시키고 있습니까? 내 마음에 들면 믿을만하고 내가 원하는 거 안 해주면 소용없고 여전히 내가 주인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내가 내 마음의 왕좌에서 내려앉아야 돼요. 예수님이 거기 앉으셔야 돼요. 그리고 그분의 눈치를 늘 봐야 돼요. 여러분, 부모님과도 친밀하게 지내다 보면 부모님이 뭘 기뻐하시는지 뭐를 슬퍼하시는지 알죠. 어우, 이거 하면은 우리 어머니가 싫어하실 거야. 우리 어머니가 걱정하실 거야. 이거 하면 우리 아버지가 화를 낼 걸. 이거 하면 우리 아버지 참 좋아하겠다. 알게 되죠. 왜? 친밀하니까.
예수님과 친밀하게 지나면 예수님이 뭘 기뻐하시는지, 무엇 때문에 가슴 아파하고 슬퍼하는지도 알게 해주신다. 누가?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그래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삶인 것입니다. 자꾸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바라보는 삶을 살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자꾸만 자기를 드러내는 삶을 살려고 그래요. 자기 공로를 내세우게 되고 남이 내가 한 공로를 알아주지 않으면 쉽게 실망하고 시험 들게 되죠. 그래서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예수님을 바라보라. 이렇게 베드로처럼 얘기해야 되는데 반대로 왜 나를 주목하지 않느냐? 왜 내 공로를 무시하느냐? 이것도 내가 했고 저것도 내가 했는데 왜 나를 알아주지 않느냐? 자꾸만 자기를 드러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고 오히려 자기 받을 상을 다 받아 챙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자기 받을 상을 다 받았어요. 하나님께는 받을 상이 없는 거죠. 그러나 성령 충만하면 어떻게 됩니까? 왜 나를 주목합니까? 우리를 주목하지 마세요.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예수님을 바라봐야지. 그래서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분의 뜻을 따르게 되는 거예요. 이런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에게 임하게 된다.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 그럽니까? 우리가 한 게 아닙니다. 왜 마치 우리의 경건과 권능으로 이 일을 행한 것처럼 우리를 주목합니까? 우리가 아닙니다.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능력이 있으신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오직 예수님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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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설교의 책 가운데, 설교에 관한 책 가운데 그리스도 중심의 설교라고 하는 두툼한 책이 있어요. 많은 설교 말씀을 하는데 많은 경우에 예수님이 중심이 아니고 베드로와 요한 같은 사람이 중심이 되는 설교는 올바른 설교가 아니라 예수님이 드러나야지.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눈으로 성경 말씀을 보고 오늘 우리의 삶을 바라봐야 된다. 근데 그렇지 않으면 성경을 읽었는데 전혀 다른 해석을 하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나를 주목하지 않느냐고, 왜 나를 알아주지 않느냐고, 그게 아니에요. 왜 우리를 주목합니까? 예수님을 바라봐야죠. 이렇게 예수님께 집중하고 예수님 바라보면서 그분과 날마다 동행하면서 그분이 이끄시는 대로, 그분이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아감을 통해서 여러분이 주님의 그 놀라운 능력을 덧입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